자꾸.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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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디 갔어? 응? 엄마야, 엄마 어디 갔어? 이리 와. 엄마, 샤워하네, 샤워.
이것도 쓰레기통 보일까?
그래도 수민이가 옆에서 그 많이 그렇게 하네.
가온이. 까꿍.
정훈아, 가온이야, 봄이 안녕 해봐.
까꿍.
엄마.
응, 뽀뽀. 응, 잘했어.
뽀뽀해.
어, 잘했어.
아유,
아,
아, 저, 더 세게 할게요.
아, 됐어, 됐어.
아니, 그럼 가온이하고 제가 세게 할게요.
됐어.
응, 됐어, 됐어. 아이고, 뽀뽀, 뽀뽀, 뽀뽀. 응,
<laughs> 귀여워.
더 세게 할게요.
머리 잡았다.
아이고, 때려 죽이라. 아이고, 아이, 아이, 할아버지 못하나. 아이, 봄이야, 잠깐만. 내가 얘기.
뭐 가자.
음.
걸어가는 찍어.
잔디 들어가도 돼?
응.
상관없지?
왜?
고객, 고객들 그거 개인정보 유출돼가지고. 왜, 뭐 하려고? 그냥 그렇게 찍어서.
아, 예쁘다. 아야야야. 이거 보고 놀래. 뜨거워. 맛있지 않아? 어, 완전 맛있네.
먹을만해.
뭐래?
음료 못 받은 사람은 픽업하러 달려오래.
달려봐.
내려와서 확인해야 되는 거야. 지금 진동벨 고장났나?
그런 거 말고.
그리고 우리 나와서 하는
놀러 갔다.
되게 오래 걸리긴 했어.
하면 안 돼?
앉아. 빵 담는 그릇은 아닌 것 같은데.
좀 쪼매야 돼가지고. 그리고 먹으라는 건가?
빵 담는, 담을 만한 접시가 빵 담을 만한 접시는 아닌 것 같아.
크다.
크지가 않아. 귀여워.
그거한테 되게 크지 않아?
모양이 살짝 커.
음, 맛있겠다.
보통 맛도 되게 살짝 매콤하게.
진짜?
아, 벤치. 아.
어!
어.
치고 먹는 거.
이거지. 여기로 결제하겠다.
오!
어?
근데 왜 색깔이 이상하지?
착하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얼마 안 하고 끝날 줄 알았는데. 좀 먹어도 되지 않아?
응. 몰라, 지금 라면 먼저
음, 맛있다.
서둘러야겠다. 그래? 응?
이거.
시골에 김밥 이렇게
진짜?
할머니 할아버지들 남은 된장찌개 같은 거 밥 먹고 비벼 그래서 다 먹어. 맛있겠다. 대박.
야, 마라탕 빙수도 먹으면 안 된다. 아니, 이 단계 시켰어. 혹시 모르니까.
근데 안주가 안 따져. 나, 나, 따라.
안 된다. 맛있는데?
아니, 니꺼.
아.
야, 먹어보자, 먹어보자. 드디어. 아, 겁나 맛있다.
나 한 입 먹어보자. 대박이네, 이거. 잘 안 먹는다. 그러니까. 맛있지? 먹어볼래, 봐? 니 이거 먹고 취하잖아.
아니, 이거 처음 먹어보는 건데?
처음 먹어본다고?
메로나는 처음 먹어.
이게 몇 도야?
완전 아이스크림 맛이다. 십이 도. 이런 건 다 십이 도더라.
야, 이거 먹어도 취하겠다, 근데.
아, 맛있다. 잘 들어간다.
그래서 간다, 이거.
몰라, 잘 들어간다.
너무 달다. 와, 시끄러워가지고. 맛있다, 이거. 오. 아니, 나도 너무 많대. 너무 많다.
앉아. 내일 우리 회식인데.
차 가져가겠나, 차.
차 가져와야지. 차 안 가져가면 더, 돈 더 비싼데. 왔다 갔다 택시비 하는데. 앉아, 꽁이.
거의 먹고 난 앞에 조금 가져가라. 해, 해, 해먹나?
아니, 오씨. 벌써. 야, 근데 잠깐 떨어질라 근데.
야, 응.
얘는 못 가가지고. 음, 다, 다, 다. 그 위에 크림 썰어 먹어라. 그럼 덜 달다. 똥이 나오네.
자, 회식 어.
진짜 이미 진을 빼고 오는 거잖아요.
어, 어, 나 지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요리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도 일단 출근하고 나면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일단 집에서 해방, 해방.
아, 완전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그렇게 된다니까.
맞아.
아, 근데 여자는 낳아보았으면 좋겠는데. 나도 원래 애기는 별로 안 좋아했는데, 그래도 나중에 이제 여자들은 그 한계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은 애기를 못 낳잖아요.
맞아, 맞아.
후회하느니 한번.
나는 원래 애기를 좋아해가지고.
어, 왜, 어, 그럼요. 애기 좋아해가지고.
저 애기 진짜 좋아해요. 애기, 동물 다 사랑해요.
왜, 왜 술 안 먹었지?
우리 찰리, 우리 찰리.
찰리, 찰리 매장에 한번 왔으면 좋겠다.
날 기다리고 있겠다.
찰리. 근데 강아지도 그거 먹을라나 모르겠어요.
강아지들은 그거 없어도 잘 먹지 않아요?
근데 이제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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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여있는 물에서 막 먼지 쌓이는데 이제 정수기는 계속 정화해주고 일주일에 한 번만 갈아주면 되고 이제 그다음에 강아지들도 좋아하는 애들 좋아해요.
그 맞아, 맞아. 어,
나 우리 고양이 해줬는데 너무 잘 먹는 거예요.
근데요?
어. 뿌듯.
그거 보고 사, 사줄까 말까 하다가 카스트 사가지고.
뿌듯 뿌듯. 나는 뿌듯 지금.
나는 근데 정말 진심으로 지금 강아지를 키우고 싶어가지고.
어, 무슨 강아지 키우고 싶어요?
아, 너무 귀여워.
저는 이제 그, 요키는 키우다가 엄청 오래 키우다가 죽어가지고.
산다.
요키.
만날 수 있을까요?
투다리? 어, 얼굴. 어, 치워. 얼굴 안 보인다. 추워!
빨리 집에 갑시다. 고고. 나 집에 갈 수.